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목사의 말씀창고의 서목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칠월에 영상을 만들었던 인도네시아 후원에 대한 내용들을 보고하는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지난 칠월에 많은 분들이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보고 영상이 늦어진 것 죄송한 말씀을 드립니다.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이 많이 기도하고 도와주셔서 지난 겨울에 인도네시아 고아원 어린이들에게 선물을 보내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그 남은 금액으로 영덕 이동 지역사회에 사용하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이번 칠월에 후원 영상을 만들었었는데요. 그때는 인도네시아에 지진이 일어나서 현지 교회가 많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손길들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기도와 후원을 부탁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신 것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후원해 주신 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안형진, 김미향, 인도네시아, 이인순, 손유진, 인도네시아, 김정숙, 김미선. 제 은행 계좌에 입금해 주신 성함들이고요. 이렇게 해서 모인 금액이 모두 칠십만 원입니다. 저도 함께 참여하는 그러한 기회를 갖게 되었고요. 이 칠십만 원을 박흥신 선교사님께 보내어 드렸습니다. 선교사님께서는 후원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인사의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어, 지진으로 피해를 입은 교회들과 함께 또한 어, 코로나로 현지 교회가 필요로 하는 물품들을 구매하는 데 사용하겠다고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박흥신 선교사님 페이스북을 보시면은 잘 아실 텐데, 어, 현지의 성도님 한 분이 강성 무슬림 지역에 거주하고 계시는데, 어, 길 가던 술에 취한 남성에게 구타를 당해서 두개골이 골절되는 그러한 심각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긴급하게 수술을 하게 되었는데, 어, 그분의 회복을 위해서도 또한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시면서 감사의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들의 선한 영향력이 계속해서 흘러나가기를 기도하고 또한 부탁드립니다. 어, 필요할 때마다 영상을 만들어서, 어, 여러분들의 후원을 부탁드렸는데요. 이제는, 어, 여러분들께서 혹시 후원을 원하시면은, 어, 제 계좌로 보내주시면은, 어, 그것을 통하여서 영상을 만들고 또 후원하는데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항상 말씀 창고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선한 영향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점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기억하시고 또한 더욱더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풍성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하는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함께 넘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